안녕하세요. 기수협회장 신영철입니다. 기수협회는 키리아 골스클럽의 추천을 받아 일상에서 불필요하게 사용되는 플라스틱을 줄이고자 바이바이 플라스틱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지구를 위한 열 가지 습관. 일 번 장볼 땐 장바구니 이용하기.
포니팩 사용했어요.
물티슈, 플라스틱 빨대 사용 줄이기.
포장이 많은 제품 사지 않아요.
중고 제품이나 재활용 제품 이용하기.
일회용품 대신 다회용품 사용하기.
배달 주문할 때 안 쓰는 플라스틱 받지 않기.
불필요한 비닐 쓰지 않기.
포장 없는 리필 가게 이용하기.
내가 쓴 제품은 분리배출까지 책임지기.
지구를 위한 열 가지 습관. 오늘 실천 완료!
저희 기수들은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등을 통해 자원순환을 실천하고 경마팬과 주변의 일회용품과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홍보하여 말산업 분야의 자원순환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바이바이 플라스틱 함께하겠습니다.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한 작은 실천 바이바이 플라스틱 챌린지에 경마팬 여러분의 지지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다음으로 함께 해주실 참여자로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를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